안녕하세요. 포기하지 마의 감독 이혁입니다. 포기하지 마는 가난으로 인해 생활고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는 엄마와 두 어린 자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배고픔을 겪는 아이들이 많은 우리나라에서 배고픔을 겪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기사를 접했습니다. 배고픔을 겪고 있는 아이들이 한 피자집을 찾아갔는데 피자집 사장님이 그 아이들에게 피자를 무료로 주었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기사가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배고픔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만약 우리 사회가 좀 더 이 어린 아이들을 배려할 수 있다면 아이들이 좀 더 건강한 세상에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좀 더 나은 환경에서 배고픔을 겪지 말고 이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외상할게요.
안 돼!
나중에 꼭 갚을게요.
안 된다니까!
외상 안 된대?
응.
엄마 계시니? 엄마 계셔?
나갈게요. 괜찮아.
엄마 어디 가셨어?
모르겠어요.
그 엄마 오시면 성수동 강씨 아저씨한테 전화 좀 달라고 말씀드려. 아, 전화를 너무 안 받으시네. 계속 안 받으면 소송 갈 거니까 꼭 연락하라고 말씀드려. 알았어?
네.
그리고 그 아빠 빌려간 돈 좀 빨리 해결해달라고 말씀드려라.
네.
에휴.
엄마는 언제 올까?
몰라.
언니, 우리 집이 왜 이렇게 됐을까?
코로나 때문이야. 코로나만 아니었어도 아빠 사업이 망하지 않았을 거고, 그럼 돌아가시지도 않았을 거고.
코로나 너무 싫다. 나 요즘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
나도.
아빠는 하늘에서 잘 지내겠지?
응.
배고프다.
언니가 미안해. 밥 못 해줘서.
아니야, 괜찮아. 참을게. 빨리 개학하면 좋겠다. 개학하면 밥 먹을 수 있을 거고. 그럼 언니도 학교에서 급식 먹을 수 있을 텐데. 그럼 우리가 이렇게까지 배고프지는 않을 거야.
그러게. 빨리 개학하면 좋겠다.
사는 게 너무 힘들다. 그치, 언니?
미주, 너 그런 소리 하지 마. 특히 엄마 앞에선.
알았어.
따라와.
뭐 줄까?
아저씨 죄송한데 피자 한 판만 외상으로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외상?
네.
돈이 없니?
네.
부모님은 안 계셔?
아빠는 돌아가셨고 엄마는 집에 잘 안 들어오세요.
어. 아, 그래. 가서 앉아. 앉아.
감사합니다. 돈은 나중에 꼭 갚을게요.
아니야, 괜찮아. 이거 아저씨가 개발하고 있는 신제품인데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만 좀 평가해줘.
진짜요?
어,
진짜 그냥 먹어도 돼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많이 먹어.
음. 아저씨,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치, 언니?
응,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응. 진짜 맛있었다. 아, 진짜 오랜만에 행복하게 먹은 것 같아.
그니까 나도 행복하다. 우리 이제 갈까?
응.
아저씨.
다 먹었어?
네, 너무 잘 먹었어요. 오늘 주신 이 피자 대박 날 것 같아요.
저도요. 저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그래. 맛있게 먹어줘서 고맙네. 앞으로도 또 와. 아저씨가 신제품 계속 개발할 거니까.
진짜요?
어.
진짜 매일 와도 돼요?
그래.
와, 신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래, 잘 가.
언니, 오늘 정말 행복했지? 우리 오랜만에 배부르게 먹었어.
응, 너무 행복했어.
우리 내일 또 갈래?
너무 자주 가면 안 돼. 내일은 어떻게든 언니가 라면 끓여줄게.
응. 언니, 내가 나중에 커서 어른 되면 언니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나도 학교 얼른 졸업하면 돈 벌어서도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이제 빨리 쓰고 자. 밀리면 안 되잖아.
응.
영주야, 미주야.
엄마,
엄마.
어디 갔다 온 거야? 또 빚쟁이들한테 쫓긴 거야?
아니야. 엄마가 아빠 생각이 너무 나서 잠깐 바람 좀 쐬고 왔어.
엄마 많이 힘들지?
음.
그래도 엄마가 잘 이겨내 볼게. 그리고 더 이상 방황하지 않고 나쁜 생각 하지 않을게. 엄마가 너네 절대 포기하지 않을게.
사랑해, 엄마.
나도 사랑해, 엄마.